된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어느 쪽도 장담할 수 없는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살코가 이제 제거됩니다. 자, 선발급인 V, 우수 등급인 청소 독풍. 본 경기장에서는 처음 겨루게 되는 상대입니다. 자, 거리를 잠시 두고 있는 상황. 자, 멈춰선 상황에서 진행 심판의 지시로 다시 한번 살코를 걸게 됩니다. 경기는 잠시 소강 상태. 7할 때의 높은 승률, 청소 독풍. 과연 기대만큼의 결과를 내놓을지. 1분 10초 경과입니다. 오늘 92번째 출전인 백전노장 홍소 V. 자, 다시 거리를 두고 있는 모습. 세 번째 살코장입니다. 자, 경남 김해에서 올라온 청소 독풍, 홍소 V 경남 창녕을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자, 머리치기 밀고 들어가는 V. V의 선제 공격. 자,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은 홍소 V입니다. 해볼 만한 상대가 될 것인지. 치고 들어가는 V. 치기를 하기에는 독풍이 유리한 뿔각. V의 입장에서는 뿔로 상대를 제압하기는 좀 힘든 조건인 만큼 밑으로 파고드는 들치기 같은 기술이 좀 더 쉽고 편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V 입장에서는 들치기를 잘 성공시킬 수 있다면 좀 더 승산이 높아지게 됩니다.
상대의 힘을 가늠해보는 듯한 양측 싸움수들. 자세를 약간은 낮추고 있는 청소 독풍. 1라운드 중반을 지납니다. 3분 15초 경과. 밀어붙이는 V. V의 뿔걸어 밀기 기술. 자, 더 이상 밀어붙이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 자, 역공을 시도해보는 독풍. 밀고 들어오는 독풍. 강력한 밀치기 자세, 중앙을 사수하고 있는 홍소 V. 자, 어딜 봐도 상대에게 빈틈이 보이지 않습니다. 4분 21초. 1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더 밀어붙이긴 V도 역부족인 듯한 모습. 밀어붙이는 V. V의 방어적 꿀거리입니다. 밀고 들어오는 독풍. 양측 모두 밀치기가 주력 기술. 밀고 들어오는 독풍. 상체에 완전히 지금 힘의 중심을 두고 있는 모습. 경기는 이미 2라운드 접어들었습니다. 일단 4라운드까지 승리 기록을 갖고 있는 청소 독풍. 힘이 넘치는 6살의 나이지만 길게 끌게 되면 독풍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 오늘 V가 어떤 컨디션일지 상당히 또 귀추가 주목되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V. 작전을 지시하는 청소 김민재 조교사입니다. 자, 일단 힘겨루기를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선수들. 현재까지 균형을 잘 잡고 있는 상황. 실수를 하게 되면 균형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올 기세인 홍소 V. 최근 5경기 전적만 놓고 봤을 때는 3승 2패로 양측 동일한 상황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독풍. 자, V가 힘에서 힘가 밀리는 양상. 한 번 더 힘을 써보는 V. 자, 독풍. 밀어붙이는 독풍. 자, V가 지금 불안한 상황. 밀고 들어와야 되는 V입니다. 위치상 독풍이 유리한 각도. 후미에 울장을 두고 있는 홍소 V. 자, 독풍이 한 번 더 힘을 쓸 수 있을지 힘을 실어주는 김민재 조교사입니다. 자, 힘을 모으고 있는 청소 독풍. 최선을 다해 버텨보는 홍소 V. 자, 중앙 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청소 독풍. 계속 밀어붙이는 독풍. 2라운드 중반 8분을 넘었습니다. 자, V가 지금 불안불안한 상황. 이 위기를, 최대 위기를 V가 극복해낼 수 있을지. 호흡이 좀 더 빨라지고 있는 홍소 V. V가 체력을 더 많이 소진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체온이 상승되면서 호흡 속도가 좀 더 빨라지고 있는 V, V의 되치기. 쉽지 않은 상황. 다시 한번 힘을 모아보는 양측 선수들. 2라운드. 자, 이제 9분 지납니다. 옆으로 위치를 옮겨보는 V와 독풍. 자세 바꾸는 순간에 상대의 빈틈을 찾을 수 있을지. 일단 직선으로 옆으로 이동 중인 양측 선수들.
자, 뒤로 더 밀려서는 곤란한 홍소 V가 옆으로 위치를 이동하면서 힘을 조절하는 모습입니다. 9분 40초 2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 V 경남 창녕 김용화 우주의 사무소. 1라운드에서 무승부까지 모든 라운드의 승리 기록을 갖고 있는 백전노장입니다. 강한 끈기와 근성을 또 다른 기술로 갖고 있다고 봐야 되는 홍소 V. 오늘 최상의 컨디션이라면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상황. 경기는 이미 3라운드입니다. 자, 위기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홍소 V. 독풍이 한 번 더 힘을 쓸 수 있을지, 자, 이 위기를 V가 어떻게 극복해낼지 상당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뒤에 물장까지 얼마 거리가 남지 않은 홍소 V. 11분을 넘어섭니다. 밀어붙이는 독풍. 자, 옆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V. 한 번 더 밀어붙이는 독풍. 완전히 수세에 몰린 홍소 V. 독풍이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자, 전열로 승부욕으로 가득 차 있는 청소 독풍의 눈빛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밀어붙이는 독풍.